명절, 명절인데 어디 안 가셨어요?
저희는 뭐, 예, 여주만 갔다가 저, 저 그것도 저 혼자 갔다 왔어요.
여주. 예. 아. 아, 그래요?
저희 둘째 열나가지고.
네네. 아, 근데 지금 가족 관계가 좀 어떻게 되시죠?
저희는 배우자, 그리고 저희 자녀 두 명, 저희 어머니 아버지, 제 동생까지 일곱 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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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곱 명.
예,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된 거죠.
야. 네.
예.
아, 그 촬영 중인 거 아시죠? 아시죠?
아, 촬영 중입니까?
네네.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부러 모른 척 하신 것 같은데?
아, 많이 떨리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본인 소개 이제 시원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인천 검단에서 자동차 유리, 유리업을 하고 있는 홍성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지금 그 대표님 사업장 앞에서 촬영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제 그 검단 현대자동차 유리가 이제 어떤 이제 일을 하는지 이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돌멩이 맞아가지고 유리 크랙 간 거 유리 교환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주된 업무는 어, 저 오른쪽에 있지만은 현대 블루핸즈나 이런 정비 공장에 들어가서 사고 차량 났을, 사고가 났을 때 유리를 뺐다가 껴주는 업.
네. 네.
예, 그런 일.
아,
사고가 났을 때 이게 도색을 할 때 유리 몰딩에 이제 도색이 묻던가 그랬을 때, 어, 유리를 탈거 후에 도색 후에 유리, 유리를 껴주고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아, 네. 현대자동차 유리바의 특장점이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직원이 지금 두 명 더 있는데 저희 직원들 삼십 대, 예, 젊은 패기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저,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 준비하신 거 아니죠? 이 대목은. 네.
저는 이 말씀을 하실지는 생각도 못하고 지금 많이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그 차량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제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고, 예, 구 인승의, 어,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음. 이제 가솔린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제 차량이 다 디젤인데 디젤이 이제 소음과 그런 것도 있었고 사실은 기름값이 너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디젤을 살 필요가 없다 그렇게 느껴가지고 가솔린을 샀는데 너무 조용하고 승차감도 너무 좋고 진짜, 어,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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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그러면 같이 보셨던 모델들이 어떤 게 있었어요?
이제 현대 팰리세이드랑 같이 봤는데 팰리세이드나 카니발이나 이제 외관을 보면은 둘 다 웅장하고 멋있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을 했는데 저희 가족이 구성원이 일곱 명에서 살기 때문에 결국에는 넓은 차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그 팰리세이드의 부분이 있겠네요.
저희 이제 아이만 둘이고 이제 어른들, 저도 저희 집에서는 좀 마른 편이거든요.
네. 네.
다 이제 등치가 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삼 열에 앉기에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네.
예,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거, 이거 샀는데 어제도 시골 갔다 오면서 일곱 명이 타고 왔지만 뭐 아주 널널하게 왔습니다.
아, 음, 네. 네네. 네. 그럼 기존에 그랜드 카니발도 소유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 차랑 또 확실히 차이점이 확 느껴지나요?
엄청 느껴지죠. 제가 공팔 년식을 탔는데 중고차로 사서 탄 거였고 그 차량은 십일 인승이었습니다.
예, 예. 예.
십일 인승인데 사람이 탈 수가 없더라고요.
네. 어, 어.
예. 그리고 그 차는 디젤이었고 제가 이, 이 차에 너무 장점인 게 승차감이 너무 좋지만 그 차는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울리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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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 차에 우리가 크기를 좀 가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이 열에 뭔가 준비를 하셨다고 하던데.
아, 이 열이요?
아, 네네네.
아, 실내 그거를 예, 예.
네. 실내도 보여드리고, 뭐 혹시 그냥 뭐 유리 같은 것도 혹시 넣을 수 있으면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잠시만. 좀.
네.
아, 근데 대표님, 요 차에 이 유리를 넣어도 되나요?
제가 <laughs> 이, 어, 패밀리카로 샀지만 이제 이게 업무용 같이 쓰거든요.
<laughs> 네네. 아, 예.
네, 그리고 넣었을 때 뭐 여지껏 문제는 하나도 없었고, 예, 제가, 제가 이 넣는 차 종은 팰리세이드.
네네. 네. 무겁지 않으세요?
요새 유리가 되게 좋게 나와가지고 가볍습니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요렇게 이제 갖고 이제 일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패밀, 예, 패밀리카로도 사용을 하면서 업무용으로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또 실리는구나. 네네네.
예.
아, 그럼 유리를 보통 이제 와서 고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이런 그 싣고 가는 경우는 어떤 케이스인가요?
예, 예. 어, 차량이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네, 네.
보통 손님들이. 그러면 업무 시간에 나오기가 힘듭니다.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회사로 출장을 가서, 어, 그쪽에, 어, 회사로 가가지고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차량의 뭐 시트나 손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걱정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었었는데 이 차량 가죽 색깔이 조금 때가 잘 타는 가죽 색깔이잖아요.
세차- 네네네. 네. 네네.
근데 이쪽에도 봐도 그렇지만 그냥 물티슈로 지우면 다 지워지더라고요, 이게.
어,
그래가지고 시트는 검정색이다라는 편견을 깨준 것 같아요.
아,
이게 잘 지워져가지고 전혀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제가 넣-, 넣을 때만 잘 넣으면 되니까 그거는 제가, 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최대 몇 개까지 좀 이렇게 실으셨어요?
유리는 제가 웬만해서는 요새 이런 유리 팰리세이드나 이런 유리들이 너무 고가기 때문에 한 장씩만 싣습니다.
네. 네네. 아.
혹시나 파손될까봐.
그 유리에도 트렌드 같은 게 좀 있나요? 시대가 갈수록 좀 이렇게 바뀌는.
썬팅의 트렌드가 있다 보시면 되시고, 카니발 지금 서운한 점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안, 안 달려 있어요.
네. 아, 네네.
풀옵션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달려 있는데, 어, 저는 그게 단점이라 생각하지 않는 게, 주행 중에 자, 자동차 유리가 깨졌을 때 유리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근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 그게 저는 어떻게 보면 카니발을 이제 주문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요 이제 트렁크도 한번 볼게요.
예, 예.
야, 아이고. 아, 이 유모차랑 이게 그 골프 가방.
예, 예, 예.
어, 어.
일단은 뭐 사람도 많이 타, 타고 짐, 아, 우리 아이 짐과 유모차들 이런 것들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제가 라운딩을 가끔 나가는데 골프채 네 개는 기본으로 그냥 그 사 인 태우고 골프채 네 개 딱 싣고 보스턴백 딱 싣고 그냥 가도 다들 너무 좋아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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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여기는. 네. 네.
그래서 저한테 이 차가 우리 모임의 교통수단이 된 거죠, 이제. 그럴 정도로 어, 공간과 시트가 사실 너무 편해요.
네.
어, 마지막 시트마저, 요 숨겨져 있는 시트 말고 이 삼 열 시트마저 너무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어, 운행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이제 뭐 뒤에 공간도 넓고 해가지고.
어. 그러면 이제 아내분이 운전하시기에 어떻다고 하세요?
예, 예. 마트 갈 때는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네.
어, 마트 갈 때 당연히 이 차의 뭐 최악의 단점은 주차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차가 양쪽에 서 있었을 때 가운데 주차하기가 힘든데 그때 빼고 마트 다닐 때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뭐 그 부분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 음, 실제로 주차하는 건 좀 많이 좀 불편하신가 봐요.
주차는 저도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니, 어느 정도 불편하시길래?
일단은 다른 거보다 주차는 할 수 있습니다. 주차는 할 수 있는데 주차를 해놓고 양쪽에 차가 있으면 제가 못 내려요.
네네. 네.
문을 못 내려요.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로 나- 내리든 아니면은 저희 차량에 보시면은 저기 시동 걸어가지고 바깥에서 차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자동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 아, 예, 예. 네네.
그거를 하- 해야 되는데 제가 성격이 급한지 모르겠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아, 네.
예, 그래가지고 결국엔 제가 그 부분 슬라이딩 도어로 제가 내립니다.
아, 그리고 그 좋은 기능이 있지만 약간 좀 이렇게 그 답답한 부분 있죠?
예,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거를 시도를 몇 번 해봤는데 아, 그럴 바에 내가 슬라이딩 도어로 내리는 거예요.
네네네.
이제 이 열로 이제 내리, 내리죠.
네.
예.
그 서구 왕길동이라는 동네가 거주해보시니까 어떤 특성인 지역인 것 같으세요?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차량만 있다고 하면은 최고의 동네입니다.
음.
마음의 자유, 어, 그 편안함이 있어요.
아,
여기가. 강화도는 너무 가까워서 자전거 타고 대명항까지는 여기 길이 좋아가지고 자전거 타고 금방 갑니다.
네. 네.
아, 살기가 그냥 너무 좋아요.
네. 네. 아무래도 요 가솔린 차를 이제 구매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연비 부분일 텐데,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예. 예. 제가 그 인터넷에서 보니까 한 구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가 나온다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근데 제가 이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막 다니진 않아요.
네.
또 평소에 어, 출퇴근도 뭐 고속도로 다니는 것도 아니고 평소에는 일할 때만 타다가 주말에 놀러 갈 때 타는데 연비는 그때그때 달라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힘든데
아, 음. 네네.
기름값 걱정되시죠? 근데 제가 느꼈을 땐 디젤보다는 확실히, 예, 확실히 이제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차피 패밀리카잖아요.
네. 네.
이게, 이게 출퇴근용으로 쓰는 것도 뭐 하겠지만은 패밀리카기 때문에 내 가족들이 편해야 된다. 이 자리에 앉았을 때나 이런 했을 때 멀미라도 조금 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리고 그 번호판 보니까 뭐 렌트가 아니더라고요.
예, 예, 예.
네, 렌트카로 안 하신 이유가 특별히 좀 있으세요?
큰 이유보다 영업사원이 뭐 렌트카로 하시나 지금 이걸로 하시나 어, 혜택 똑같다.
네네.
저한테 저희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어차피 구인승이기 때문에 이제 감, 세금 감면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예, 그래, 그래가지고 뭐 따로 렌트카라고 하면 어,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자동차 일을 하다 보니까 사고가 났을 때 지정 업체 아니면 수리가 안 돼요. 차량이 사고가 났을 때 지정 업, 업체를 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팰리세이드 포기하시고 카니발로 오시면서 아, 그래도 좀 팰리세이드가 생각난다 이럴 때가 있으신가요?
아, 뭐 개인적으로 아까 인터뷰할 때 집사람이 옆에 있었지만은 저는 뭐 팰리세이드도 너무 사고 싶었어요.
네. 네네.
그 차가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초창기 모델부터 저는 너무 사고 싶었던 게, 일단은 에스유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차가 웅장하고 좋더라고, 멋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사고 싶었는데 안타까운 건 그죠.
아,
저 혼자 타고 다닐 때는 카니발보다는 사실 이제 팰리세이드를 한번 이렇게 타보고 싶다, 아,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이거는 제가 패밀리카로 샀기 때문에 남편과 아빠로서 포기해야죠.
음, 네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아빠 차는 카니발, 남자의 차는 약간 팰리세이드 이런 느낌.
아, 좀 느낌, 예, 그런 느낌 있죠. 카니발은 딱 보니까 한두 명에서 타기엔 조금 아깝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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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 봤을 때는 차라리 이제 팰리세이드나 산타페나 이런 것도 괜찮다고 느끼는데 사 인 이상이다 이러면은 무조건 카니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남자랑 또 아빠랑 다르거든요.
그쵸. 남자랑 아빠랑은 진짜 다릅니다. 남자로서는 이제 포기하고 살아야 되니까.
대표님, 근데 아까부터 이제 그 눈에 띄는 게 있었는데, 이 로타리, 이게 뭔가요?
예, 예. 아, 이거는 저기, 저희가 봉사활동하는 단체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떤 일을 이제 하는 거죠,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국제 이제 해외 봉사를 많이 하는데요.
네, 네,
궁극적으로는 어, 소아마비 환자 박멸 운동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저희가 <clears throat> 기부를 해가지고 약을 만들어서 해주기도 하고, 저희가 실제로 어, 그 외국으로 나가가지고 하기도 하고, 지금은 소아마비 환자가 거의 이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박멸이 된 상태예요.
음, 네,
그래가지고 예, 지금은 이제 필리핀이나 어, 그런 데 가가지고 이제 학교도 지어주고 이제 이 어, 동남아 아이들이 이제 교육을 할 수 있게끔 음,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아, 근데 이런 봉사활동을 선뜻 하시는 게 쉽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걸 특별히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 저도 이제 봉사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국내에는 이제 뭐 시나 뭐 동사무소에서 도와주는 게 너무 많아요.
네, 네네. 어,
예, 많이들 도와주세요. 근데 해외에는 그런 시스템 자체가 없기 때문에 굶어 죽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거의 티비만 봐도 굿네이버스 이런 데서만 봐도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런 친구들을 봤을 때 점심시간에 그런 광고를 많이 해주세요.
네, 음, 네,
티비를 켜보면은 밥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을 봤을 때.
아,
그래가지고 아, 나 돈만 원이라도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아, 저희 이제 국제 로타리는 제가 만 원을 하면은 구천 원 정도의 이제 기부가 올라가요.
네네, 네, 네, 아, 음,
광고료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거 이제 메리트를 느꼈고, 그리고 이제 동네 제가 인천 검단에 고, 뭐 아는 분들도 없이 와가지고 어, 조그맣게 하지, 가게를 하지만은 운, 운영을 했을 때에 많은 게 도움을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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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분들 같이 모임하시는 분들이 많은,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잘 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사업하시면서 좀 이렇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거, 그리고 막상 또 사업이란 걸 이제 실제로 해보시니까 느끼시는 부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제일 어려운 부분은 일을 이제 가지고 오는 게 제일 어렵다고 느꼈고, 어, 혼자, 뭐, 혼자 했을 때 저희가 가게가 크, 뭐 크지 않기 때문에 혼자 했을 때 두려움은 많이 없었어요.
네, 네, 음, 네네,
제가 일을 못하면 못 갖고 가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직원이 두 명 있는데 그분들 내가 못하면 이분들까지 굶, 굶기면 안 되니까 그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 갖고 오는 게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물량을 일단은 있어야지 일을 하는데 그게 없다고 하면 제일 힘들고, 어,
음, 음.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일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
기뻤던 순간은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제가 집을 사고 싶었을 때 집을 샀던 게 제일 좋았고, 제일 힘들었을 때는 배우자와 항상 상의를 하지만 제가 또 하나의 어, 썬팅샵을, 용품점을 하나를 오픈을 했다가 한번 이 년 전에 코로나 탁 터지고 나서 이 년 전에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서 문을 닫- 닫은 적이 있어요.
어, 어, 네, 네네, 네,
이제 예, 가게를 두 군데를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너무 이제 많이 힘들었죠.
아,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준비해서 이제 왕길동에다가 사월 달에 이제 다시 오픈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그때와 다르게 체, 체계적으로 준비를 잘 하고 있고, 어, 배우자가 많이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열심히 해서 이제 또 행복을 또 느껴야죠.
네, 음. 그러니까 오픈했을 때 꼭 그, 저도 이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아, 예, 무조건 가서 제가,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어. 그럼 가족들이 되게 소중한 존재라는 게 팍 말씀하시면서 느껴지는데, 예.
예, 예,
나, 가족도 소중하지만, 나한테 있어서 가족은 어떤 존재다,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뭐, 아이들이야, 모든 사람들이, 뭐, 아, 부모라고 하면은 자식들은 다 사랑스럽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내 부모 다 사랑스럽고, 잘 챙겨드려야 되고 하는데, 저는 배우자한테 항상 좀 죄송하고, 어, 아니, 배우자는 제 인생의 전부다.
네, 네, 네.
에, 자식들이야, 어, 지금은 제가 어, 아이들이기 때문에 케어를 해야 되지만, 그 친구들이 스무 살 되고 이제 성인이 됐을 때 나 저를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은 배우자밖에 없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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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 인생의 그, 어, 일 번은 저희 배우자입니다.
네.
네, 네.
아, 아, 왜 이렇게 눈물 나려고 진짜. <laughs>
새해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딱 그랜드 카니발 타시다가 이거 딱 탔을 때, 야, 차가 이렇게 좋아졌어?
예.
이렇게 느낌이 드신 게,
일단 승차감 뭐 당연히 디젤과 가솔린 차이니까 승차감도 있지만 내비게이션과 자질구레한 옵션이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어저께 터널을 딱 지나가는데 외부 공기가 안 좋아 공기를 차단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차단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차량이 혼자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마, 마, 많이 편리해졌구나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음, 음. 그러니까 주행하시면서 조금, 어, 이건 좀 아쉽다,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까요?
저는 아직까지 자율주행이라는 것을 믿지를 못합니다.
네,
내 자신이 아직까지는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나 봐요.
네네, 네,
아직까지 손 놓고 운전을 못하겠고, 그리고 아쉬운 부분은 차량이 앞에 딱 다가서면은 이 차량이 삐비비 삐비 그래요.
네네네, 네, 네, 네.
정차하라고. 근데 그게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직 나는 더 가야 되는데 한참 멀리 있는데 멈추라고 하고, 특히 후진했을 때 사람이 저 멀리 있는데 브레이크를 그냥 막 혼자 밟아가지고 처음에 많이 놀랐어요.
네, 음, 음,
그게 진짜 많이 놀랐어요. 처음에 어, 사람을 박았나 싶을 정도로 어, 그렇게 놀랐습니다.
네,
처음에.
음. 아, 요즘에 좀 이제 너무 좀 그걸 신경 쓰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불편한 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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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진짜 경험해보니까 조금 놀랐었어요.
예, 예, 음,
처음엔 진짜. 지금도 가끔 그래요. 지금도 차, 바깥에, 아까 촬영했던데 바깥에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저는 그 안에 있는데도 차가 막 멈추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좀 당황할 때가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 음. 그러면 요 카니발을 그 가솔린 기준으로 이제 어떤 분들한테 가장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나요?
결국 저 같은 그 아빠들을 가장 추천해드리고요.
네,
그냥 일단은 아이가 둘 있다고 하면, 둘 뭐 하나 이상 있다고 하시면, 저희 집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게 집사람 차가 일일팔 디지만 아이를 케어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음, 네, 아,
근데 이제 그 이 열 뒤에 삼 열도 이제 자리가 있잖아요.
음,
공간이 넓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케어가 되더라고요.
네, 네, 아,
어, 그래서 이 집사람이 제일 만족해하는 차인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사 인 정도 가, 가족이 된다 그러면은 카니발, 어, 가솔린 차량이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음, 그 이런 분들이 타면 조금 후회할 것 같다.
캠핑 하신다고 이 차를 사시면은 그닥 좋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팰리세이드나 그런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팰리세이드는 굳이 개조를 안 해도 평탄화가 되잖아요. 이 열까지.
네, 네,
그래가지고 이불만 깔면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평탄화를 시키려고 그러면 어찌됐든 뭐 시트를 뭐 개조를 하든 빼든 아니면 뒤에다가 이렇게 개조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개조를 해서 타시려고 하면 카니발이 괜찮죠.
네, 음, 네,
넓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은 어, 팰리세이드 이런 것도 그런 부분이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카니발 보면은 진짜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봐요.
네,
사천오백만 원 주고 이 크기의 차량과 이 넓이의 차량과 이 편안함에 이거는 뭐 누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더군다나 바깥에 외관도 패밀리카라고 두리뭉실하게 생긴 것도 아니고, 어, 웅장하고 앞에도 딱 보면은 멋있게 생기고 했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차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일단 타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진짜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디젤하고 가솔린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
저희 그 같이 이제 모임하시는 분들이 디젤도 있고 다 있는데 확실히 디젤보다는 가솔린 차 이제 본인들도 타면은 가솔린 살 걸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제 차만 가솔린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그 너무 이 차 타면 좋으니까 이 차만 타고 다니려고 하시는데 제가 그 차 타도 정차 때도 이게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그러죠.
네. 아,
그런 부분이 조금 그렇죠.
음,
어, 저는 화물차도 전기차인데 아, 전기차랑 이거랑 뭐 다르게 없, 없는 느낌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네. 음. 네, 오늘 그 설 연휴 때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